어, <laughs> 참, 그 보라 같았으면 <laughs> 야, 이거 이, 이, 이런, 이런 상황이 그, 그 사냥할 때 보면 위에서 아래로 내리 몰아요. 이렇게. 어, 딱 보라가 지금 그 상황이네. 월이를 참 지랄도 풍년이네. 오리봉봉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아유, 보라 행동이 야, 능수능란하다. 어? 보라 왔어? 보라야, 보라야, 보라 오늘 자율운동? 월이하고 둘이? 어, 기다려, 기다려. 심바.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이거 참 둘만 풀어줄래니 참. 아이고, 시끄러, 시끄러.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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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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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보라야, 보라야. 미쳤나 이게 진짜. 여기를 물고. 너 신발 저쪽에 매야 되겠다. 신발 좀 있어. 자율운동 풀어줄게 이따가. 이, 이 자식이 이거 철조망을 물어 뜯어가지고 철조망을 저기, 저기, 저기다가 묶어놨어. 지금 돼지꼬랑지 하나 줬잖아. 그거 먹고 있어. 자, 오늘 얘네 둘만 데리고, 둘만 데리고 한번 가볼게요. 가자. 아이고, 싸느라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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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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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고, 빠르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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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자, 둘만 있을 때 어떤 행동을 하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 심바나 뭐, 어? 다른 성견들이 없을 때. 똥 밟았다. 보라야, 똥 밟았어. 가. 자, 가보자 한번. 응. 신났어. 신났어. 가자. 이리 와봐 얘들아. 저 다니, 다니 있다가, 아, 다니는 풀어주면 안 돼. 어, 이게 또 숙개들이 있어서 안 되고. 참, 날렵하다, 날렵해 우리 보라. 자, 월이. 어이구. 자, 가보자 한번. 그래. 월이, 월이야.
얘도 뭔 사냥성이 있나? <laughs> 어? 자, 그저 코질하는 거 보면 큰 개들은 좀 커봐야 알아요. 아. 으아, 잠깐만, 독고마리. 으아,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이런. 독고마리 일로 와봐. 독고마리 엉키면 다음에 딱 뜯기가 힘들어. 아, 아, 개똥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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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이리 와, 이리 와. 똑같이 따라해요, 얘가 언니를. 어. <laughs> 참, 그 보라 같았으면 <laughs> 야, 이거 이, 이, 이런 이런 상황이 그, 그 사냥할 때 보면 위에서 아래로 내리 몰아요, 이렇게. 어, 딱 보라가 지금 그 상황이네. 머리를 참 지랄도 풍년이네. 오리봉봉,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아유, 보라 행동이, 야, 능수능란하다. 어? 어휴, 저거 봐, 저거 봐. 어? 야, 저 지금 봤어요? 뒷다리 물고 그, 저, 그거 하는 거? 참. 하, 야, 멧돼지가 그 머리 한 두 배만 한 거 딱 하나 걸렸으면 좋겠다. 심바하고 보라한테. 다니까지 있으면 더 좋고. 그러면 아주 그냥 에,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제대로 한번 볼 수 있는데. 와, 월이, 월이 어서 와.
춥진 않겠다, 야. 우리 월이는. 뭐가 있어? 저번에도 여기서 냄새를 계속 맡던데. 뭐 개 오줌 냄새겠지 뭐. 언니 그대로 따라해요. 난 언니가 참 좋아요. 난 보라 언니가 너무 좋아요. 월이가 그러고 있어요. 꼬리가 끝이 희한하게 말렸죠, 얘는. 얘 심바하고 구분되는 어떤, 어, 구분되는 특징 중에 하나죠. 골뱅이 꼬리처럼 이렇게 언니 그대로 따라해. 이런 애들이 학습이 되게 빨라요. 그래서 좋은 선생견을 붙이면 아, 금방 배우지. 뭐든 간에. 저는 뭐 할 줄 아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서 뭐 사냥이나 시켜야 되는데, 아휴, 저렇게 어리어리하게 이쁜 애들을 어떻게 사냥을 시켜. <laughs> 그건 농담이고 다 해요. 이제 크면 핏줄이, 오, 두더지 냄새가 나니? 피가 그쪽 혈이라서. 아, 이게 쥐구멍이 있네요. 근데 심바나 보라는 확실하게 해, 쟤네는. 얘는 잘 모르겠어요. 커봐야 알아, 더. 보라야, 보라야, 이리 와봐. 그렇지. 이렇게 잘 와야지. 그렇지. 자, 월이도 이리 와봐. 월이, 아유, 가만히 좀 있어.
야, 벌써 어두워진다. 이게 비켜봐. 이게 어떤 놈이 여기다 담배를 피고 이렇게 산불을 내려고. 그래가지고 홀라당 다 태워버리지 왜. 야, 뭐 좀 냄새 맡지 말고 좀 이렇게 좀, 좀 신나게 좀 뛰어다니고 좀 그래봐. 이게 각이 안 나오잖아, 각이. 어? 야, 이 누가 개가 오줌 싸고 이거 뒷발질한 그 흔적 같은데 각이 안 나오잖아, 각이. 아이, 보라야, 보라야, 날려바퀴 뛰어봐. 어? 각이 안 나오잖아, 각이. 어, 점점 어두워진다 이제. 이게 뭔 흔적은 흔적인데요, 그죠? 이게 자꾸 얘네가 와서 냄새를 맡지? 어. 보라 뭐야 이거? 그냥 뭐 흔적이야 이게. 어. 가, 그냥 가. 가, 가. 가자. 월이 가자. 신바 오빠 지랄 날리다가 났다. 가자. 저까지 갔다 와야지. 그래도 벌써 십 분이나 넘게 지났네. 언니만 따라다녀. 그냥 가던 길로 그대로. 저 하는 짓 그대로. 아이고, 보라야. 자, 이제 이러면서 월이도 배우는 거예요, 저거. 예. 각이 나오네. 각이 나와. 어?
이제 월이가 좀 더 크면 에이, 뭐 이런 거 정도는 아, 그냥 이제 쉽게 받아들이죠. 더 어렸을 때는 깨갱거리다가 얻어 터졌는데 이제는 그렇진 않고 잘 받아쳐주죠 이제는. 왜 언니 안 따라가? 오호. 하여튼 깡다구 하나는 참. 어이 멋있다 야. 어? 어이 멋있다. 멋있다. 어. 늑대들 같다 니들. 보라, 이제 그 목이 두꺼워서 너 입에 다 안 들어가요. 어? 아직까지 힘에서도 안 되네. 어? 그런데, 에, 그런데 이제 그 하도 맞다 보면 막, 맞는 거에도 익숙해지거든요. 어, 이제 그 상황이 온 거지. 푸, 먼지. 야, 각 나온다, 야. 어? 영상 각이 나와. 아이고, 참. 명배우들은 틀리긴 틀려. 얘 신입인데도, 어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배우는지 모르겠어. 다 됐어? 다, 다 찍었어?
야, 이 뒷다리 공격하는 거 보시죠? 보이시죠? 그죠? 에이, 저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 뒷다리 공격하는 게. 푸, 뭔지 사냥을 하든 싸움을 하든 에, 되게 중요한 겁니다. 얘가 어떻게 그런 걸 잘 아는지 모르겠어. 이 제일 작은 애가 이 무리에서 살아남으려니 아마 그런 걸 배웠나 봐, 스스로. 제일 작아 지금 보라가. 에, 그래서 어, 월이한테 밀리면 안 돼요. 밀리면 얘가 너무 짠해져. 안 돼. 그러면 가여워져서 안 되고, 서열은 계속 지켰으면 좋겠어. 얘가 암만 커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이제 제가 제가 도움을 줘야죠. 자, 이제 우리 갈까? 자, 이제 가자. 저기 노을 한번 보고 가자. 가자.